자, 2쿼터 시작합니다. 경기 초반 분위기를 잡은 팀은 뭐 일단은 네, EMB가 더 있고요.
네, 자, 석점. 아, 들어갑니다.
아, 좋습니다.
만회포가 들어가죠.
네.
어제가 바지의 주인공인데,
그렇죠. 어제도 한 방 넣지 않았나요? 네.
네, 어제도 그거 넣고 사실 살아난 거지 개욕 먹을 뻔했는데
예. 그렇죠. 자, 여기.
지금 8대8인 거죠?
네.
자, 지금 민꼬 팀이 멤버 교체가 없다라는 게 이게 최선이고 최후인 것 같아요.
네.
여기에서 1,500원 정도.
자, 김승환. 어유쿠. 잘 뺐고요.
전 슛인 줄 알았어요.
김정렬 그 사이를.
자, 파울 아닙니다.
자, 어디로 갈지. 저, 미들 없고요.
자, 센터인 이범수 선수가 활약이 좀 미비하죠.
네.
스크린이나 이런 동작 없이 있어가지고 포스트를 잡아주는 것도 아니고,
어이구.
어? 잡네요.
네. 자, 왼쪽이 열리긴 했는데, 어이구.
걸렸죠.
자, 방금은 윙 쪽을 봐주는 게 어땠을까 싶었는데.
방금 무조건 사이드 봐줬어야죠.
그렇죠.
원래는. 최민석 욕심을 너무 냈고.
자, 여기서 김희영.
그러니까 이게 이 팀도 이 포메이션으로 운동한 게 거의 없는 거예요. 내가 보기엔 이 정도면은.
네. 자, 코너에서 탔고요.
맞습니다. 키 작아도 잘 뛰는 뭐 서강동호 이런 팀 보면은 작아도 그들만의 대처법 있고 뭐도 그래요.
예. 그렇죠.
근데 지금 이 팀은 그게 없는 거 보면 이렇게 맞춰본 적이 별로 없는 겁니다.
네.
자, 이범수 선수 지금 스크린 들어왔어야 되는데,
서로 동선이 많이 꼬이죠, 지금.
네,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죠.
아하.
예.
아, 김정렬 좋습니다.
아, 파스코 카운트까지
자, 김정렬이 딱 몸을 붙여놓고 뛰니까 아무리 속도가, 네, 그렇죠.
뭐 어떻게 뭐 제어할 수가 없죠. 예.
김정렬 속도가 훨씬 느리지만 전혀 뭐 민꼬 가드가 막을 수가 없죠.
막을, 네.
확실히 영리합니다. EMB 선수들은 참 정말 여우를 넘어선 여시 같다라고 할까요? <laughs> 농구를 하는 게 진짜.
네.
네.
저희 옛날에 농구 도사 이런 얘기도 많이 했는데,
그렇죠. 예. 정말 땀도 안 나는 것 같아요. 보면은.
양팀 다 솔직히 부담도 좀 적긴 할 텐데,
예.
아마 제가 보기에는 스틸이 떨어졌다라는 걸 듣고 안 온 사람도 있었을 수도 있어요.
아, 그렇죠.
제가 보기에. 네. 그게 뭐 나쁜 거 아니니까요. 뭐.
네.
예. 제가 보기에도 약간 경기 긴장감이 좀 떨어지죠. 약간.
네, 그렇죠.
예.
자, 여기서 EMB. 정렬. 저,
빠른데.
일단은 민꼬가 들고 온 작전은 실패입니다. 제가 보기에는.
네, 맞습니다.
예.
자, 메이드가 안 됐고요.
막았죠?
자, 아이고, 박현우.
이럴 때는 센터 이범 선수가 손만 이렇게 들고 있어도 되는데,
네. 달려들죠, 한마디로.
네. 이미 어차피 EMB도 3점이 없는 팀이에요.
자,
자, 여기서 속공이 못 나간다? 그럼 이 포메이션은 고집할 필요 없는 겁니다.
그렇죠. 포가드가 스피드를 살리지 못한다면, 자, 이런 거, 요런 거.
이거 넣어줘야죠.
자, 없고요. 아, 리바운드 안 돼요. 자, 뿌렸는데, 김정렬.
길죠?
잡았네요.
저러면 그냥 리버스 하면 되는 거 아닌가요?
야하.
방금 그렇게 멈출 거면 원바운드 치고 이래.
네.
뭐 아까 reverse layup 못 넣은 저는 뭐 할 말은 없지만, 예.
<laughs> 그렇죠.
예. 제가 보기엔 초저득점이 예상됩니다.
야, 그렇죠.
초저득점에 EMB가 조금 60% 정도 우세한 <laughs> 방향으로 가다가,
예. 네. 후반에는 또 근데 EMB가 체력이 좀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일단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네, 막 민꼬에서는 이제 44번 윤태양 선수와 이제 천호연 선수가 준비를 하고 있고,
네.
좀 흐름을 바꿔보자 이런 것 같습니다.
네. 자, 민꼬. 그렇죠. 이런 게 나와야 되는데. 어이쿠.
자, 너무 깊게 들어가. 여기다 3점 나가요.
네.
최민성 석점!
없습니다. 최민성 선수가 이제 신명답게 좀 보여줄 필요가 있겠어요.
네. 원래는 저희 뭐 만나면서 논다도 그렇지만 득점 옵션이 되는 선수예요. 3점슛이 좋거든요. 근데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한 개도 안 들어가는 거 보니까 골대에 대한 적응도 안 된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저러다가 이제 돌면서 그냥 쏘거든요, 원래. 뭘까요?
혹시 감이 없죠? 자, 뭔가 스크린을 부른 건가요? 저 머리가 뭐였을까요?
없어요, 일단.
아, 짧아요.
보통 이게 머리를 만지면 신호잖아요, 이게.
네. 그렇죠.
그리고 뭔가 액션이 나오는데 없어요.
뽀로 잡아버렸어요.
교체됐잖아요.
네.
교체밖에 없어요. 자, 천호연과 이범수를 공존시킨다. 그리고 43번 이현준하고 17번을 빼준다. 김민수를. 가드 작전 실패했다는 거죠.
그렇죠.
<laughs> 이거는 그냥 대놓고, 예.
인정하는 거죠. 네. 여기서 EMB가 뺐고요. 네.
자, 손을 넣었다라는 것 같은데요. 자, 이제 이범수, 천호연 골밑이 들어오면은 리바운드 잡아줘야죠, 이제부터는.
네.
예. 피벗의 함지훈이었는데, 천호연.
그렇죠. 사실 가장 흡사하죠, 정말.
네.
네. 자, 박현우, 바로 김정렬.
자, 안 나갑니다. 3점 없어요, EMB.
박현우 올라가야 되는데 갔죠?
자, 컨택 2대0. 이거 컨택 안 하고도 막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예. 그래서 굳이 쳤어야 하나에 대한 의문이 좀 있죠.
예. Shaking 정도만 해도 되지 않았을까 생각하는데 과욕이 좀 나왔죠.
네. 예. 자, 이렇게 해서 3샷. 자, 이거 안 들어가고요. 자, 3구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되면 점수 4점 차. 상당히 저득점 경기죠.
네, 4점차 12대 8이고 사실 뭐 EMB도 뭐가 잘 되고 있지는 않아요.
예, 맞습니다.
보면은. 네.
자, 여기서 선우야. 아, 몸 다부집니다.
자, 저도 몸 잘 써요.
예. 예.
네, 저는 이제 헬스 트레이너를 하고 있죠 지금.
아, 그렇군요.
네, 대치점이었나 도곡점이었나 거기서 이제 일을 하고 있고.
예. 역시 몸이 다부진 이유가 있었군요.
네, 일단 몸을 굉장히 잘 쓰고 또 터프하고 지저분하게 운동하는 걸 좋아합니다. 그리고 네, 진흙탕 싸움도 좋아하고 그리고 이제 그 레벨이 쌓여 있잖아요.
예.
일단 다른 이제 어쨌든 대회를 뛰었으니까 그 경험이 있습니다.
그렇죠. 예. 예.
참 이 violation 잘 불리네요.
그러니까요.
자, 이렇게 득점을 1득점을 올려 만회해주고 이제 다시 이제 민권 수비로 들어가야 됩니다.
예. 뭐죠?
이런 거죠. 그러니까 이런 게 이제 본인들끼리 농구를 많이 했던 팀들이 하는 실수기도 하고요.
예. 그렇죠. 평소였으면 갈 것 같아서 올렸는데, 예.
네, 아예 뭐
막상 보니까 안 갔고요.
이런 느낌. 자, 빼줘야죠. 올리는 거 나쁘지 않을 텐데. 자, 좋습니다.
좋아요.
3점 오늘 두 개째 민꼬
네. 자, 1점 차, 점수가 아직 안 올라간 것 같아요. 아니면 오류인가요?
올라간 거.
아, 네, 오류네요.
네.
자, 12대 12. 스코어 12대 12, 남은 시간 1분.
EMB도 좀 처지네요. 약간 지금 느낌이.
네. 김정렬, 와하.
아, 들어가네요.
롱 쓰리를 하나 꽂아주네요, 김정렬.
오늘 손점이 EMB 거의 없는 팀으로 봤었는데 하나 넣어주네요.
네.
자, 올라가야죠.
자, 이게 짧고요. 자, 그럼 김정렬이 봐주나요?
지금
뛰는 선수들을? 아, 좋아요. 아, 메이드가 안 됐고요.
민꼬는 슛을 주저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안 들어가도 상관없으니까 무조건 날려야 돼요, 지금.
예.
자, 올라가는데 길고요.
자, 안 들어갔습니다. 다시 백코트.
자, 김정현 다시 속공. EMB가 속공 이렇게 달리네요. 야하.
자, 남은 시간 12초 one shot으로 지금 진행하려는 민꼬.
자, EMB가 속공을 달린다. 자, 이게 민코가 좀 정상적으로 안 되고 있죠.
자, 15, 17대 9로 EMB가 8점 앞선 가운데 2쿼터 종료합니다.
아, 17대 12네요. 17대 12.
12. 어쩐지 적더라.